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든 학생에게 최고의 학교를 찾아주는 스쿨 플래닛 에듀케이션의 사라 원장입니다. 지금 시즌은 작년에 지원을 했던 학생들이 결과도 다 나왔고 현재 또 대기 리스트에 있었던 학생들이 appeal letter를 보내고 나서 결과를 기다리는 조마조마한 순간이기도 해서 근래에 좀 많은 상담들을 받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번 영상에서도 댓글에 UC 버클리나 UCLA 쪽의 STEM 전공에 대해서도 좀 다뤄달라는 요청도 있었고 또 워낙에 이제 UC 학교에 대해서 wait list에 있는 학생들도 많이 제가 의뢰를 받고 또 상담을 했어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UC의 내용들은 굉장히 양이 방대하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좀 전체적인 개괄적인 내용들을 말씀드린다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영상에서 좀 잘 들어주시면 좋은 게 제가 사실 appeal letter나 이런 것들 의뢰를 받으면서 많이 느꼈던 부분들이 예전보다 한국 학생들이 비교과, 그러니까 extracurricular activity에 굉장히 중점을 둬서 많이는 준비했는데 제가 느꼈던 부분이 상담했던 부분들이 그런 것들이거든요. 이렇게 준비를 많이 했고 GPA 거의 4.0 가까이 만점에 가깝고 SAT 거의 뭐 1570, 80인데 왜 떨어졌을까요? 이런 부분들을 상담을 받으면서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그 중에 핵심적인 어떤 테마, 이 학생의 주제는 뭐냐, 테마는 뭐냐 이런 것들이 많이 결여돼 있다는 걸 느껴서 좀 안타깝게 생각이 돼서 이 주제를 다뤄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자, UC 생각하면 보통 저도 사실 고등학교 때는 좀 이렇게 환상이 있었어요. 그 해변과 또 서핑하는 것과 막 햇살과 그렇죠. 되게 여유로운가 이렇게 느껴지는데 UC 학교가 굉장히 만만치가 않아요. 합격률이 해마다 갈수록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잠깐 옛날 얘기를 드리자면 UC 학교가 이제 생기게 된 배경이 예전에 왜 서부로 미국인들이 골드 러쉬라고 해가지고 금광 캐러 막 이제 가서 그때 당시에는 동부 쪽 사람들이 서부 쪽을 되게 무시하면서 약간 너희는 문화를 모르는 그런 사람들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 UC 학교를 세우면서 원래 취지가 우리가 단순히 이렇게 골드러시나 금광 캐는 것만 만족하지 말고 정말 이 UC 지역의 커뮤니티에 정말 지적인 커뮤니티를 만들자, 지역의 커뮤니티의 리더를 양성하자 이런 목적으로 UC 학교가 이제 설립이 되게 되었고 발전되게 되었는데요. UC 학교는 그래서 1869년에 단 10명의 faculty 멤버들과 40명의 학생으로 시작이 되어서 현재는 28만 명의 학생과 또 22만 7천 명의 faculty, 그 다음 스태프, 그 다음에 또 200만 명이 넘는 그런 alumni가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그런 지적인 커뮤니티로 이제 형성이 되었죠.
그래서 여기 도표에 보시면 저희가 이제 지원자 수로 한번 보면은 2010년 저희가 크게 크게 그냥 나눠봤을 때 2020년, 2023년 됐을 때 뭐 5만 명에서 12만 5천 명, 5만 7천 명에서 14만 5천 명으로 거의 뭐 3배, 뭐 2배, 기본 2배 이렇게 막 늘고 있죠. 그래서 왜 이렇게 사람들이 UC로 올까? 뭐 생각해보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뭐 일단 기후도 좋고 또 두 번째는 잘 아시는 것처럼 뭐 실리콘밸리나 스타트업이나 여러 가지 회사들이 너무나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고 잡도 많고 또 이제 한국 학생들 같은 경우에 당연히 LA나 이런 쪽에 또 한국인 커뮤니티도 잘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여러 가지 사회, 정치, 경제적인 요소로 UC로 점점 더 몰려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 UC 합격이 왜 이렇게 어려워졌을까? 그래서 여전히 저희가 믿을 건 데이터밖에 없죠. 데이터를 한번 보면은 자, 2022년에서 캘리포니아 레지던트는 항상 레코드 브레이킹으로 항상 계속 많았는데 그래도 2019년에 이렇게 파란 줄을 이렇게 보시면은 2020년에 급격히 늘었고 2021년, 2022년에는 최고점을 찍었는데 international student의 비중이 회색인데 이렇게 쭉 보시면 사실 international student의 비중은 그렇게 많이 일관성 있게 유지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미국 내에 미국인들, 그러니까 다른 주, 타주에 있는 미국인들도 domestic non-resident 같은 경우에도 2020년 기점으로 또 많이 훌쩍 뛰었고 2021년, 그 다음에 2022년에 약간 감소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도출할 수 있는 거는 국제 학생에 대한 admission rate는 합격률은 항상 일정했다. 그렇게 높지 않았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은 여기 보면은 전체 합격률 보시면 UC 버클리 같은 경우 11.4% 중에 국제 학생 5.5%, UCLA 같은 경우에 5.8%인데 재밌는 사실은 전체 합격률은 UCLA가 낮아요. 그죠? 전체 합격률은 UC 버클리가 높은데 국제 학생의 admission rate는 두 학교 다 0.3% 차이 나긴 하나 비슷하고 그 밑에 이제 약간 밑에 학교들 보면은 UCSD라든지 산타바바라, 산타바바라도 되게 좋은 학교예요. 지금 한 27위, 28위 랭킹 달리고 있는데 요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19.7% 확 늘어나죠. 15.5% 이렇게 되어 있고 그럼 여기서 봤을 때 UC 버클리나 UCLA 같은 경우에 크게 변화는 없다. 근데 그 밑에 티어의 학교인 UCSD나 UC 산타바바라는 좀 늘고 있다. 그리고 뭐 밑에 다른 학교들은 굉장히 퍼센티지가 높은 걸 볼 수 있어요. 리버사이드 같은 경우는 81.7% 정도라고 또 나오죠. 그리고 이제 UCLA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학생들이 이제 편입이나 이런 것들 얘기할 때 또 커뮤니티 칼리지에 갔다가 이렇게 잘 성공을 해가지고 편입을 하는 학생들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UC 버클리 학생 변화의 추이, 그럼 인종적으로 ethnic group으로 한번 보자면 여기 그래프를 보면 쭉 이제 우상향이 되고 있는데 보면은 라티노, 라틴계 남미 뭐 이쪽 학생들이 이제 꾸준히 늘고 있고 Asian student는 폭발적으로 늘어서 지금 2010년 이후에 그때부터 이후에 폭발적으로 늘어서 지금은 이제 가장 많은 학생 구성률을 좀 차지하고 있고 또 라티노 학생들도 늘고 있고 African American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늘고 있고 white 같은 경우에 백인들 같은 경우에 약간 감소 지금 하는 것들을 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 학생 비율 같은 경우에 뭐 당연히 one top은 중국이죠. 그 다음에 이제 바짝 추격하고 있는 인도, 그 다음 한국, 뭐 캐나다, 대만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학생 비율을 보면은 지금 보셨을 때 그 도표에서 보신 것처럼 뭐 Asian이나 라티노 이런 계통이 많고 white가 많고 또 multi ethnic 같은 그룹 같은 경우 또 international 유럽 이런 학생들이 대다수를 이루지만 일단 압도적으로 Asian하고 라틴 학생들이 많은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SAT가 optional로 전환이 되면서 UC 학교들이 정말 optional로 우리는 표준화 시험 같은 경우에 우린 폐지하겠다. 그러고 나서 그 영향력이 어떻게 됐을까? College application에서 영향이 어떻게 됐는가 봤을 때 지금 백인과 아시아 학생들은 test score를 그러니까 61%를 그래도 제출을 했고 그 외에 라틴 학생들이나 뭐 African American이나 아니면 다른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급격하게 줄었죠. 40% 정도만 스코어를 냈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점점 더 다양하고 그런 EC의 싸움들이 이제 치열해지고 학교 측에서 보자면 예전에는 사실 SAT 같은 경우가 학생들을 선별하는 되게 중요한 기준이 됐는데 이것들이 없이 학교의 profile과 그 다음에 성적과 이 비교과를 봤을 때 과연 어떤 학생을 뽑아야 되느냐에 대해서 입학사정관들이 되게 치열하게 고민을 했고 이제 그런 부분이 입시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은 당연히 EC가 좀 테마가 없다거나 막 이것저것 많이 했지만 뚜렷하게 학생이 뭐가 테마인지 뭐가 주제로 하고 싶은지가 스토리텔링이 없는 학생들은 좀 불리했다고 보실 수 있죠. 그래서 그 결과들이 코로나 이후에 한 뭐 2020, 2021년 요럴 때 UC 합격률 학생들이 한국 학생들 admission rate가 낮았던 이유도 한몫합니다. 그러면 자, UC 학교에서는 되게 popular하고 또 들어가기 어려운 전공이 뭐냐 이렇게 봤더니 UC 버클리 같은 경우에 엔지니어링, 그 다음에 화학, College of Chemistry가 되게 강하고 데이비스 같은 경우도 여전히 엔지니어링이나 데이비스 같은 경우는 또 computer science도 유명해요. 그리고 얼바인 같은 경우는 좀 다양하게 뭐 경영, 댄스, music, 그다음 nursing science, 간호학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또 잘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엔지니어링은 당연히 들어가고요. UCLA 같은 경우에는 Art and Architecture, 건축 쪽도 되게 유명하고 또 여전히 엔지니어링, 그 다음에 Applied 응용과학 쪽이 유명하고 뭐 머시드나 리버사이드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다 있는데 비슷한 부분들이 엔지니어링은 진짜 한 학교에 빠지지 않고 다 거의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엔지니어링이 또 이렇게 많다는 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거기를 졸업하고 나서 그 주에서 되게 많은 일자리들이 확보돼 있다는 의미도 돼요. 그러니까 학교를 고를 때 또 그냥 학교만 가는 게 아니라 요즘은 사실 유학을 가도 가서 많이 일을 하고 경력을 쌓고 돌아오는 경우가 학위만 따고 오는 경우는 잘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고려해 보셨을 때 학교에서 이렇게 데이터를 볼 때 그런 부분들까지 해석을 좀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제가 이제 하는 이렇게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고, 그렇다면은 UC 버클리가 이제 점점 더 이제 들어가기가 너무 어려워지는데 여기서 과연 뭘 보냐? 그럼 뭐 제일 좋은 거는 뭐 이렇더라 저렇더라 얘기가 있지만 사실 학교 홈페이지가 가장 정확해요. 그럼 여기서 보면 자, High School Coursework and Grade 당연히 이제 좋아야 되는데 그냥 성적이 4.0이라고 해서 같은 4.0이 아니에요. 근데 두 번째 잘 보면 A pattern of grades over time, 그러니까 이 단어에 되게 많은 힌트가 들어있는데 패턴이라고 한다면은 9학년, 10학년, 11학년, 12학년 갈 때 점점점 난이도가 높아지면서 그러면서 성적도 점점 발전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냥 내가 쉬운 과목 막 다 듣고 GPA 4.0 그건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 다음에 AP, IB result 결과 좋아야 되고, 자, 네 번째 집중해서 보시면 other indicators of academic promise. 자, 이거는 뭐냐면 단순히 학교 공부를 잘하는 애들은 너무 많기 때문에 UCLA, UC 버클리는 그냥 당연한 거죠. 4.0, 3.9가 그냥 뭐 굉장히 뭐 와 이런 건 아니에요. 그런 애들이 거의 80%, 85%인데 other indicator 그러면 학교 공부는 당연히 잘하고 학교에서 배웠던 그런 학문적인 열정을 좀 expand해서 또 다른 것들을 했느냐. 예를 들면 조그만 뭐 어떤 리서치를 했느냐. 그 커뮤니티에 관련된 활동들을 내가 만약에 환경에 관해서 학교에서 biology에 관심이 있었는데 그걸 가지고 어떤 조그만 연구를 해서 적용을 시켜봤느냐. 아니면 논문을 써봤느냐. 아니면 대학교 coursework를 들어봤느냐.
그래서 내가 학문적인 관심이 많냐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드러나야 되고 이 부분도 다섯 번째도 되게 UC의 다운 어떤 걸 보여주는 건데 UC가 되게 그 학교가 정치적이나 경제적으로는 여러분 그런 부분이 있어요. 되게 좀 liberal 쪽으로, 자유주의 쪽으로, 개방주의 쪽으로 좀 많이 평등, 뭐 여성의 평등, 그다음에 뭐 다민족주의의 평등, 그다음에 사회적 약자의 평등, 뭐 LGBTQ 뭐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그런 좀 약간 progressive 진보적인 성향이 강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participation and accomplishment in the performing arts and athletics 하면은 약간 너무 공부 공부 공부, 공부는 물론 다 돼야 되는데 그거를 좀 뛰어넘어서 이거를 사람들한테 표현하고 이렇게 예술적으로라도 뭐 예를 들자면은 내가 science가 너무 좋아. 그래서 내가 너무 nerd처럼 그냥 science 했어요. 이렇게 하는 학생들보다는 영향력을 내가 그런 거를 뭐 환경이라고 그러면 내가 뭐 슬로건을 만든다든지 뭐 어떤 사람들한테 그 인식을 변화시켜주는 뭔가 조그만 movement라도 했다든지 이런 것들을 학교에서 좀 원하고 있고 그 다음에 leadership in school or community, 리더십 있느냐? 자, 이 여섯 번째도 되게 재밌어요. Employment experiences인데 UC 학교들은 일했던 경험이 있으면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은 그냥 부모님이 해주신 어떤 학비나 이런 것들로 그냥 인턴십하고 막 이런 것들 말고 정말 뭐 자기가 스타벅스에서 일을 했다든지 아니면 자기의 전공에 관련된 어떤 내가 어떤 lab에서 하고 싶은데 그냥 무상으로라도 내가 그게 너무 좋아서 여름 방학 때마다 거기 가서 좀 이렇게 연구원으로 이렇게 조사를 했다든지 이런 식으로 현실 세계에서 실천력이 있는 학생인지를 보기 위해서. 그리고 그런 것들을 보는 이유는 고등학생들이 그 일을 하려면 굉장히 time management가 잘 돼야 되겠죠. 공부도 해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 아르바이트도 하려면. 그래서 employment experiences 같은 경우 되게 좋게 보고 있고요. 그다음 봉사. 이런 부분 한국 학생 좀 많이 부족해요. 그러니까 공부만 하느라고 봉사 같은 게 이제 봉사가 꼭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자, 마지막에 likely contribution to the campus community. 그런 이거는 여기 이제 많은 힌트가 숨어 있는데 또 내가 있는 학교가 내가 예를 들면은 서울에 있는데 방학마다 어디 뭐 카자흐스탄 가서 우물을 팠다 이런 거보다는 내가 있는 지역에서 내가 있는 학교에서 내가 정말 daily 이렇게 일상에서 만나는 곳에서 내가 변화를 일으킨 부분이 있느냐 이런 부분들도 되게 중요하게 봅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딱 느낌을 보셨을 때 어떤 느낌이 딱 오셔야 되냐면 이게 감을 딱 잡으셔야 되는 게, 아, UC 학교는 그냥 너무 책만 읽고 이렇게 하는 학생들보다는 좀 진취적이고 개방적이고 사고력이 있으면서도 행동력이 강한 그런 학생들이어야 되는데, 이게 보시면 또 서부의 또 메카인 그 스탠포드 대학이 있지 않습니까? 스탠포드 대학에서 보면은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스탠포드 대학에서는 가장 많이 보는 요소는 intellectual vitality인데 그걸 한국어로 표현을 하자면 지적 열정, 그러니까 passion인데 그런 부분이 UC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indicator of academic promise plus participation and accomplishment 이런 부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비리그나 top 대학들이 어떤 부분에서는 공통적으로 보는 부분이 있는 게 이제 실천을 할 수 있는 인재들을 원하는 거죠. 그냥 단순히 똑똑한 사람들보다는. 그리고 제가 이제 근래 상담을 하면서 왜 우리 아이가 떨어졌냐, 아니면 waitlist가 됐냐, 뭐 이런 것들을 꼭 분석을 해봤을 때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았거든요. 자, undeclared. 사실 우리 애는 뭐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고 아직 딱히 그렇게 정하진 않았다. 그래서 그리고 사실 좀 높은 과를 지원하면 좀 불리할 수 있어서 약간 undecided나 undeclared로 지원할 때 좀 더 유리하냐. 이 부분에서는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게 아주 긍정적이지도 않지만 아주 부정적이지도 않아요. 그냥 neutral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뭐 굳이 그렇게 쓰신다고 한다면 뭐 그렇죠. 내가 아직 되게 많은 부분에 좀 관심을 갖고 있다. interdisciplinary 한 쪽에 관심을 갖고 있다. 이렇게 하셔야 되고 UC 버클리에 가는 이유가 아, 나는 UC 버클리에 가서 꼭 computer science나 엔지니어링 쪽을 해서 거기서 job을 잡고 뭐 그런 데서 이렇게 계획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 되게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되는 게 이제 그 도표에서 보시는 거에 이제 그 왼쪽은 Electrical, Electronics and Communication Engineering 같은 경우는 연봉 기준이고요. 그 옆은 인기 전공이에요. 학생들이 이제 그 apply를 할 때. 그걸 보시면은 전기공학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연봉이 제일 높고 그 다음에 computer science, 그 다음에 business administration, chemical, mechanical engineering, 그러니까 뭐 거의 business administration 빼고는 좀 science 관련이 많아요. 그리고 옆에 인기 전공은 computer science, economics, biology, government, 그 다음에 엔지니어링. 여기서도 science related 된 게 한 3개 정도 차지를 하는데 만약에 내가 UC 버클리의 computer science나 엔지니어링 가는 게 딱 목표잖아요. 그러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부터 그 과를 지원을 해서 합격할 만한 스펙을 갖춰서 합격을 해야지 훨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뭐 조금 낮은 과로 가서 전과를 한다 이런 것도 뭐 불가능하진 않은데 이왕이면 이제 그 과를 합격할 수 있게 해서 하는 게 훨씬 UC 쪽은 합격률이 높다. 지금까지 제 경험과 데이터를 보면 그렇고 UCLA 같은 경우에 보면은 자, 연봉별로 보면은 여기서도 Computer Information Science가 제일 높고 엔지니어링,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또 세 번째 되게 특이한 게 nursing 쪽이 또 되게 많이 또 받고 있어요. 그 다음에 뭐 electronics랑 전기 쪽 엔지니어링, 그다음 business economics도 있고요. 인기 전공은 마찬가지로 이제 economics가 여기는 제일 좋네요. UCLA 쪽은. 그 다음에 UC 버클리보다는 좀 문과 쪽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번째가 sociology, biology, political science, psychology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UCLA나 UC 버클리 쪽은 인기 전공을 하려면 우선은 최대한 그 과의 스펙에 맞게 준비를 해서 되게 경쟁력이 있어야지만 합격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서부 쪽 학교와 동부 쪽 학교를 좀 비교를 해봤어요. 약간의 트렌드가 좀 다른데 여기서 또 조금 다른 얘기를 말씀드리면 아까 서부는 제가 그렇게 얘기를 드렸잖아요. 금은광을 gold rush를 하면서 이제 너무 우리가 그런 것만 하지 말고 지적인 인재를 길러내자 이렇게 목표로 세워지고 좀 지역을 좀 개발시키고 이런 현실적인 니즈에 맞춰서 학교가 출발됐다고 본다면 동부 학교들은 그 역사적으로 보면은 영국에서 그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 타고 넘어와가지고 처음에는 신학교들을 위주로 많이 세웠기 때문에 당연히 인문학 쪽이 좀 더 많이 순수 인문학 쪽이 많은데 지금 이제 두 개 학교를 뽑아보면 콜롬비아는 자, 1위는 뭐 여기도 이제 computer science가 대세니까 근데 여기는 보시면 여기도 computer engineering이 1위는 아니고 computer science가 1위고 두 번째 economics, 근데 세 번째 네 번째 보시면 다 문과, 완전 고전 문과나 이제 그런 사회과학 쪽인데 political science, 4번 history, 5번 social science, 6번 research and experimental psychology 이렇게 되니까 그다음 English 이러니까 굉장히 그 사회과학이나 문과 과목들이 좀 많죠. 그리고 예일 대학을 또 보셔도 1위가 economics, 두 번째 political science, 3번 history, 4번에 가서야 이제 좀 biology나 뭐 이런 것들이 좀 나오는 걸 보셨을 때 약간 스타일이 다르다고 이렇게 아실 수 있어요. 그래서 UCLA 같은 경우에 제가 학교 홈페이지에서 뭘 우리가 학생들이 정말 one point lesson 한다고 한다면 이 mission statement에 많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걸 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UCLA 그 미션 홈페이지에 가면 다 보실 수 있는데 여기 빨간 줄로 쳐져 있는 걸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The creation, Dissemination, Preservation and Application of Knowledge for the betterment of our global society 하니까 여기에 굉장히 에센스가 다 함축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지식을 활용해서 창조하고 이걸 사람들한테 퍼뜨리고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들을 응용해서 결국은 그 내가 속해 있는 사회를 enhance, 그러니까 향상을 도와주는 인재를 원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맞게 어떤 나의 에세이나 어플리케이션의 흐름이 나의 인재상이 거기서 펼쳐졌나 이렇게 봐야 되는데, 제가 학생의 개인 정보니까 자세히 말씀 못 드리지만 제가 비교를 한다면 이번에 waitlist에 다 이렇게 안 된 그 남학생을 보니까 리서치를 거의 뭐 6개, 7개를 했더라고요. 교수님하고도 하고 뭐 점수도 좋고 막 이런데 어떤 느낌이냐면 나 되게 잘했어요. 나 되게 똑똑해요 라고는 엄청나게 어필이 되어 있는데 그 다음이 없는 거예요. 이게 그 다음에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많은 지식으로 뭘 했지가 없어요. So what? Then what's next? 이게 없어요. 근데 반대로 그 학생보다 여러 가지 외부 스펙은 낮지만 학교도 그렇게 뭐 굉장히 사립학교도 아니지만 여학생은 이제 UC 버클리 그런 science 쪽에 들어갔는데 이 여학생은 환경에 이제 대조를 해서 본다면 환경에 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자기가 이렇게 그런 것들을 보고 캠페인도 하고 거기에 대한 글도 많이 블로그도 쓰고 그러다 보니까 그럼 이 환경에 대해서 뭐 예를 들면은 쓰레기를 낮출 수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떠한 뭐 물질들을 해야 될까 그런 연구하는 교수님 밑에서 본인이 그 연구를 이제 어떤 물질들을 계속 follow up을 해서 결국에는 자기 local 거기에 페트병 이런 걸 할 때 플라스틱 물질 중에 좀 덜 유해한 물질들을 제한하기도 하고 이런 쪽으로 했던 학생이 합격을 했거든요. 그러면 논문 개수나 여러 가지를 볼 때 이 학생이 개수는 더 많았는데 이 여학생이 합격했던 그런 어떤 모티브를 보자면 대학은 그걸 본 거예요. 이런 perseverance, 그 다음에 이걸 내가 이런 문제의식이 있었고 이 문제의식을 가지고 어떤 걸 해서 어떻게 해결해가지고 행동에 그래도 고등학생이 할 수 있는 만큼 했으니까 그리고 이런 것들을 너희 대학에 가서 공부를 해서 더 전문가가 되고 싶고 기여를 하고 싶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붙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런 action plan이 꼭 있어야 되고 이렇기 때문에 UC 학교를 꼭 가야 되겠다고 한다면 사실은 테마를 거의 9학년부터 제가 봤을 때는 잡아야 됩니다. 잡아서 이 활동들이 다 그 여학생 같은 경우에 환경에 environment에 이렇게 다 센터가 돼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했고요. 자, UC 버클리 같은 경우에 딱 한마디가 나오는데 이거는 제가 그 재학생들 유튜브에서 보고 이제 제가 가져온 건데 여학생이 딱 이렇게 얘기해요. UC 버클리 들어오면 뭘 해야 되나요? 어떤 인재상이 돼야 되나요? 하니까 딱 한마디 합니다. You should be more than just a number in your application. 그러니까 너 원서에 나 SAT 몇 점, AP 몇 개 이런 거 이외에 너가 어떤 사람인지, 네가 정말 매력 있는 사람인지, 어떤 potential이 있는지 보여줘야 된다. 저는 이 한마디가 다 얘기를 해준다고 봐요. 그래서 UC를 이제 지원을 하면 이 학교의 특성을 에세이를 봐도 되게 잘 나타나거든요. 우리가 이제 높은 학교들을 지원하고 이렇게 short 에세이들을 보면은 거기에 그 에세이 주제들이 그냥 나온 게 아니라 그 학교 특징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UC는 이렇게 유명하죠. 8가지 주제 중에 4가지를 택해서 이제 써야 되는데 묻는 것들이 이제 리더십이 있냐, creativity가 있냐, education opportunity나 work를 해봤냐, 너의 challenge는 어떻게 극복했냐, 커뮤니티에 대해서 너가 뭘 했냐, 그리고 우리가 너를 왜 뽑아야 되냐, 이렇게 다른 학교들은 그냥 Common App에서 이제 메인 에세이를 쓰고 또 short 에세이들의 어떤 주제를 택하는데 여기는 아예 이런 것들을 short 에세이 주제로 내서 지정을 해서 여기서 네 개를 꼭 써라, mandatory로 할 만큼. 그럼 그건 무슨 말이겠어요? 이걸 되게 중요하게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그냥 대회 많이 나가고 책 많이 읽고 나 똑똑해 이걸로는 안 돼요. 이제는 UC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어떤 그 attitude도 많이 바꾸셔야 되고 애플리케이션을 대하는 어떤 approach가 달라지지 않으면 앞으로는 점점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컨설팅을 받든 안 받으시든 이 학생의 어떤 내가 대학에 봤을 때 나의 테마는 뭔가, 또 내가 가장 밀 건 뭔가, 이걸 잘 생각을 하셔서 거기에 맞게 학교의 어떤 활동, 봉사활동, 논문 주제, 내가 해야 되는 과목 이런 것들이 다 돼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합격했던 학생들을 분석을 해보면 정말 에세이나 이렇게 쭉 읽어봤을 때 그러한 테마들이 확실히 느껴지는 학생들은 합격을 했고 뭔가 굉장히 많은 것 같지만 이거저거 하고 테마가 뭔지 모르는 학생들은 안 좋은 결과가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UC 학교들의 이런 부분을 잘 파악하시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학교 홈페이지 열심히 보시면서 거기에서 행간의 의미가 뭔가, 내가 여기에 의미에 부합하고 있는지를 계속 그려보시기 바라고요. 또 여러분들이 저번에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되게 도움이 많이 됐고 또 여기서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희가 이제 개설한 지 한 2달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구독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궁금하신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다음 편 영상이나 제작을 할 때 최대한 여러분이 관심 있는 주제로 저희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